혼공 후트, welcome back to my clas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혼공 선생님입니다. 오늘 이 닦기가 되겠네요. 이 닦기. 사실 여기서 이제 배우게 될 표현들은 거의 다 엄청 주옥 같은 표현들이어서 제가 뭐 따로 이렇게 컷하고 이럴 건들은 없는 것 같아요. 같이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Let's get started. 자, 이는 하루에 세 번 닦는 거야. You should brush your teeth three times a day. 그 다음 양치질 똑바로 하렴. Brush your teeth properly. 위아래로 닦아야 돼. Brush up and down. 잊지 말고 안쪽까지 닦으렴. Don't forget to brush deep inside. 그 다음 이와 잇몸을 꼼꼼히 닦아라. 와, 장난 아닌데요. Clean your teeth and gums thoroughly. 그 다음 혓바닥 닦는 거 잊지 마. Don't forget to brush your tongue. 네, 오케이, 좋아요. 우물우물하고 뱉어. Gargle and spit. 네, 칫솔에 치약은 조금만 묻혀야지. 와, 이거 장난, 어, 장난 아니, 엄청 잔소리 같은데. Put only a little toothpaste on your toothbrush. 그 다음에 이제 아이야, 아이. 엄마 치약 짜주세요. Mom, squeeze the toothpaste for me. 치약이 떨어졌어요. 이때 바닥에 떨어졌다는 게 아니라 이때 없어졌다. 그러니까 다 썼다는 거예요. We're out of toothpaste. 자, 그 다음 삼 분 동안 닦아야 돼. 삼 분. 삼 분. Brush for three minutes. 삼 분 다 됐어요. Has it been three minutes yet? 물 틀어놓고 있지 마라. Don't leave the water running. 이 닦기 귀찮아요. 아, 이 닦는 거 너무 싫어. I hate brushing my teeth. 다음, 엄마가 양치질 해주세요. Brush my teeth for me, mom. 이 잘 닦아. 안 그러면 이가 까매져. 예, 제 과거인 것 같아서 슬프네 갑자기. 아. Brush your teeth well, or they will turn black. 관리 안 하면 이가 썩어. 어? 어? 니네 아빠 어릴 때처럼. <laughs> 제가 어릴 때 치과 진짜 브이아이피였습니다. 브이아이피 진짜 많이 갔어요. If you don't take care of your teeth, you'll get cavities.
이를 잘 안 닦으면 입냄새나. 아, 이거는 진짜 팩트다, 팩트, 팩트 폭력인데 If you don't brush well, you'll have bad breath. 이를 잘못 닦으면 안 돼요. 돼 있죠, 그죠? Don't brush your teeth the wrong way. 네, 좋습니다. 오늘 표현 진짜 많고요. 저도 어릴 때 치과 진짜 많이 갔거든요. 저희 할머니가 지금 하늘나라에 계시지만 제 어렸을 때 손주가 얼마나 이뻤겠어요. 그러니까 자기 전에 저 할머니랑 같이 잤는데요. 어, 할머니께서 자기 전에 그, 그 있죠. 마름모 모양의 그 박하사탕 있잖아요. 그 박하사탕을 손주가 너무 이쁘니까 제가 좀 달라고 졸랐겠죠. 그거를 매일 밤 하나씩 준 거예요. 그리고 사랑방 손님과 뭐, 뭐 선물인가 뭐 사탕이 있어요. 그거. 그거를 매일 밤 하나씩 주니까 사탕 조기 교육을 시킨 거지. 그러니까 치아가 녹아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와, 치아가 이렇게 옆으로 보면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 옆에 이렇게 이렇게 푹 파져 들어간 거야. 그러다 보니까 치과 가서 진짜 어릴 때 신경치료 많이 받았습니다. 아, 끔찍해요. 이는 하루에 세 번 닦는 거다. 좋은 거니까 권장해야 되죠. 그래서 should 써가지고 you should brush your teeth three times a day. 뭐 그럴 리 없겠지만 어, 다섯 번이면 five times a day 이런 식으로 횟수도 꼭 알아두세요. 이게 이 표현 말고도 다른 데 어, 엄청 많이 쓰여요. three times a day 혹은 이제 일주일에 세 번이면 three times a week, 한 달에 세 번이면 three times a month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죠? 똑바로 양치질을 해라. Brush your teeth properly. Proper이라는 형용사가 있죠. 어, 적절한이라는 건데 그거 이제 부사 형태죠. 그래서 ly 붙어서 properly 하게 되면 제대로 똑바로라는 표현이 됩니다. 위아래로 하게 되면 brush up and down, up and down 쓰면 되겠죠. 그죠? 어, 되게 쉽죠. 그죠? Up and down 위아래로. 그 다음에 어, brush deep inside, deep inside, 그죠? 깊숙이 deep inside 안쪽으로. 그래서 앞에 don't forget to 붙인 거예요. 뭐뭐 할 거 잊지 마라. Don't forget to brush deep inside 되는 거죠. 그죠? 이게 don't forget 붙이면 don't forget to brush your teeth properly 이런 식으로 다 이제 응용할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꼼꼼히 닦아라. 요건 이제 발음 주의하세요. Clean your teeth and gums thoroughly 됐죠. 그죠? Teeth 치아고요. 그 다음에 gums 잇몸이잖아요. 그죠? Gums. 근데 잘 보면 이게 thoroughly가 이게 사실 thoroughly에 가까운데 그래 thoroughly, through 같이 생겼거든요. Through 아니고 thoroughly, thoroughly, thoroughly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thoroughly 하게 되면 철저하게, 예, 철저하게, 철저히란 뜻입니다. 이게 발음 많이 틀리니까 별표 땡땡 치고 주의하세요. 아주 많이 틀리시더라고요. 혓바닥 닦는 거 역시나 잊지 마라. Don't forget to 이번에 많이 나왔죠. 그죠? 그래서 don't forget to memorize, don't forget to. Don't forget to라는 표현을 잊지 마세요.
<laughs> 암기하는 게 잊지 마세요. 그래서 brush your tongue. 이번에 많이 나왔죠, 그죠? Brush deep inside, brush up and down, brush your teeth properly, brush your tongue 이런 표현. Brush 다음에 굉장히 많은 것들이 올 수 있죠, 그죠? 이런 것도 한번 써보시고요. 어 하는 거 gargle 되고요. 팍 뱉는 거는 spit 되는 거예요. 그래서 gargle, spit 느낌 오시죠, 그죠? 아재 개그긴 한데 느낌 오시죠? 이런 개그는 빨리 넘어가야 돼. 자, 그다음에 put 올리다, 놓다, 두다 아닙니까? 그래서 put 돼 있고요. Only a little toothpaste. 작은 양의 toothpaste. 그래서 치약을 on 어디다 올리겠어요? On your toothbrush. 그래서 칫솔 위에다 올리는 거니까 on something 이렇게 쓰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 느낌 전치사 알아두시고요. 그다음에 squeeze 짜다는 거죠. 그죠? Squeeze the lemon. 레몬 좀 그 야, 그 레몬 좀 짜봐. 그래서 squeeze라는 표현 그렇게 쓰고요. 그래서는 치약을 이제 짜는 거죠. Squeeze the toothpaste. 이렇게 되고 짜주세요 이렇게 되지만 can you 붙이면 더 공손하다고 했죠. Mom, can you squeeze the toothpaste? 이렇게 하면 치, 치약 좀 짜주실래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문장도 한번 써보시고요. 그 다음 치약이 떨어졌다. 아까 이제 우리가 바닥에 떨어진 건 아니잖아요. 그죠? 바닥에 떨어진 거는 그죠? Oh, Mom, I dropped the toothpaste. 그래서 drop이라는 동사 쓰면 되는 거고 여기서는 그쵸? 양이 줄어든 거니까 양이 다 떨어진 거야. out 상태가 된 거야. 배터리가 다 떨어지면 out 상태가 되잖아요. out 상태가 된 거니까 we're out. 우리는 이제 다 떨어진 상태가 됐어요. 근데 뭐가요? 뒤에 연결어 붙어가지고 of가 오고요. toothpaste. 그래서 치약이라는 녀석이 out 상태가 된 거를 we are 우리가 지금 어, 이제 가지고 있다 이런 느낌이니까 we're out of toothpaste. 그래서 out of는 out of, out of, out of, out of, out of 이 느낌이에요. 아가 울어. 아, 경상도 사투리 또 나왔죠, 그죠? 아가 울어. Out of. We're out of toothpaste. 예, 치약이 다 떨어져서 아가 울고 있어요. 예, 아가 울고 있어. <laughs> 빨리 넘어가야지. 그 다음에 <laughs> 개그 빨리 넘어가야 돼. 삼 분 동안 다 닦아야 돼. 그래서 brush for three minutes. 그래서 시간 앞에 보통 이제 숫자 시간 앞에는 for 많이 쓰죠. Brush for three minutes. 어, 되고요. At least 붙이게 되면 적어도니까 brush for um, 됐고 at least three minutes 하게 되면 적어도 삼 분은 이렇게 되죠. 아니면 대략 붙이고 싶으면 brush for about three minutes 이런 식으로 붙이셔도 됩니다. 애 입장에서는 has it been three minutes yet? 그래서 여기 조금 어려울 수 있죠. Has been. 왜냐하면 이전부터 치카를 했고 지금 상태까지 왔기 때문에 has been, has 우리가 흔히 말하는 현재 완료라는 걸 쓴 거예요. 저번부터 해서 지금까지 삼 분의 일 시간이 이렇게 아직 안 됐냐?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물 틀어놓고 있지 마라. Don't leave the water running 돼 있던데요. 이때 leave는 떠나다가 아니라 놓다, 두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don't leave.
떠나, 떠나다가 아니라 두지 마라. The water, 그 물. The가 붙은 거는 말하는 나하고 듣는 그 사람이 둘 다 아는 대상일 때 보통 the를 쓰죠. 그러니까 너와 내가 다 아는, 즉 엄마하고 그 아들내미 혹은 딸내미가 아는 그 수도꼭지 있는 물, 어? 그거 don't leave the water running. 물이 run, 달리는 거죠. 그죠? 흐르는 채로 놔두지 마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leave 뭐뭐 상태로 남겨두다, 두다라는 뉘앙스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나 혼자 두세요. Leave me alone. 나 혼자 두세요. 그래서 leave. 그쵸? 두다 많이 쓰입니다. I hate brushing my teeth. 어, 치카하는 거 I hate 정말 싫어한다. 조금 완곡하게 하고 싶으면 I don't want to brush my teeth. 어, 지난 시간에 배운 것도 연결지을 수 있겠죠. 그쵸? 이런 식으로 자꾸 연결 짓는 것도 좋은 습관이에요. 그 다음 어, 치, 치카를 좀 잘해라. 안 그러면 이가 까매진다. 어, 무서워. 어, 제 과거를 보는 거예요. Brush your teeth well. 어, 잘해라. Or 그렇지 않으면 명령문 다음에 or 그쵸? 그렇지 않으면 해석되죠. They will turn black. 그래서 이때 turn 같은 경우에는 원래 돌리고 돌리고 이 돌다 하고 돌리다 이런 느낌이 있지만 우리가 생각해보세요. 채널을 돌리는데 화면이 바뀌잖아요. 그죠? 따따따 돌리는데 하얀 이빨이 까맣게 띵 바뀐다 생각해보세요. 채널 돌리면 바뀌듯이 그 느낌으로 turn black 까매지는 거예요. 그래서 turn은 이때 되다라고 해설하시면 돼요. 되다. Turn black 까매지는 거죠. They will turn black 까매질 거다. 일단 they는 teeth, your teeth 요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게 turn 이게 이렇게 어떤 상태하고 연결되면 되다라는 뜻으로 많이 쓰이고요. 그 다음에 if you don't take care of your teeth, 치아를 take care of, 즉 관리를 하다, 즉 이렇게 뭐 돌봐, 돌보다 뜻이니까 관리해 주는 거죠. 관리하지 않으면 you'll get cavities. 그래서 get cavities, cavity 하게 되면 충치잖아요. 여러 개니까 cavities, 충치들을 얻게 될 거야. <laughs> If you don't brush well, 치, 치아, 치카치카를 잘 안 하면 you'll have bad breath. 나쁜, 나쁜 숨결, breath. 하 했는데 나빠. 에, 뭐 알겠죠? 입냄새란 뜻 <laughs> 너무 잘 알겠죠? 다행히 저가 이렇게 해도 화면 넘어서 이렇게 나가진 않죠. <laughs> Don't brush your teeth the wrong way. 그 잘못된 way, 방식으로 이제 어, 치카하지 말자. 이렇게 되는 거죠. 좋습니다. 저도 이제 하루에 세 번 예, 치카하는데 그게 어릴 때 하도 되어가지고 예, 할머니 이게 사랑방 손님과 이 박하사탕 요거 때문에 되어가지고 치아 관리를 지금 비교적 예, 충치가 없어요. 그죠? 예, 잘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잘 하셔야 되고 여러분들 아이들도 어떤 자산이에요. 그죠? 잘 하게 해주시고요. 오늘 배웠던 표현 중에서 세 개 뽑아보시고 밴드에 계신 분들은 목소리 녹음해보시고 그쵸? 뭐 세 문장 혹은 영작을 해보셔도 좋습니다. 다음 시간에 우리 아침 식사입니다. 아침 식사라는 주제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습 복습 열심히 하시고 인스타그램, 유튜브, 그죠? Subscribe, follow 많이 많이 해주시고 많이 많이 이 영상 쉐어해 주시기 바랍니다. 혼공!
후트!